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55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목로주점이라는 그런 낱말 한번 살펴볼까요? 목로주점이라는 낱말을 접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뭔가 떠오르는 게 있죠? 예, 유명한 대중가요가 있죠. 목로주점이라는. 네, 그리고 또 뭐 다른 것도 떠오를 수 있는데, 근데 실제로 우리가 <clears throat> 뭐 술집을 간다든지 하더라도 포장마차다, 막걸리집이다, 또는 요즘 뭐 좀 세련되게 일본식으로 이자카야다 이렇게 하더라도 선술집이다 하더라도 목로주점에 갔다 왔다, 목로주점에서 한잔했다 잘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목로라는 게 글쎄요, 뭐 설명은 제대로 되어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잘 못 느끼는 그런 낱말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목로주점 하면 사실 에밀 졸라의 목로주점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렇죠? 1877년에 지었다고 하는데 뭐 유명한 소설이다. 제가 이 소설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이 제목이 목로주점이다. 왜 목로주점이냐? 뭐 그것도 같이 하면 재미삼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중가요 목로주점 1981년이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연실이라는 분이 노래를 부르다가 마지막 부분에 나오죠. 오늘 또 목로주점 흙바람 벽엔 30촉 백일등이 그네를 탄다. 저도 잘 부르던 노래였습니다. 네, 좀 아는 노래고. 근데 목로주점, 네, 대략 상상이 나오는데 구체적인 실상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걸 이제 사전에 보면 목로술집이라고도 하고 목로집이라고도 한다. 근데 이것보다는 선술집이다, 포장마차다, 이자카야다 이런 얘기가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오는데, 어쨌든 이런 낱말이 있다 하는 것이죠. 한번 볼까요? 목은 나무목입니다. 쉽습니다. 한자는 그냥 건너갔습니다. 로는 이제 흑토로다. 흑토. 흙이란 금다는 뜻이죠. 금은 흙이에요. 여기 흑토가 들어가 있죠. 금은 흙, 로다. 그럼 여기 이제 로가 된다. 그럼 여기에는 금다는 뜻이 있겠죠. 그래서 금은 흙이 되겠습니다. 근데 금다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옛 문헌들에 보고 하면. 그리고 이것은 지금은 밥그릇 로 이렇게 쓰인다는 것이죠. 밥그릇 로. 그래서 어쨌든 밥그릇 로와 흙이다. 그리고 여기는 검은 뜻이 좀 있다 해서 금은 흑토, 금은 흙을 뜻하는 로다. 근데 이것은 또 화로, 향로, 화로가 있고 향로가 있고, 그래서 향로는 좀 그렇습니다만 화로가 있고 주막이다, 술집이다 는 막 그런 의미도 좀 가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한자로는 목로를 이렇게 쓴다. 네. 사전을 보니 주로 선술집에서 선술집 얘기 많이 하지만 이것은 서서 마시는 술집을 얘기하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서서 마시는 선술집. 그렇지만 우리나라 술집 중에 서서 마시는 거는 정말 그 길 옆에 포장마차 같은데 외에는 실내에는 잘 대부분 앉아서 마시죠.
실내 포장마차라 하더라도 그 앉아서 주로 마십니다. 어쨌든 선술집은 아주, 아주 대중적이고 좀 저렴한 그런 술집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술잔을 벌여놓는 널빤지로 만든 좁고 기다란 상이다. 네, 술을 마시려면 술상이 있어야 되겠죠. 그걸 나무로 이렇게 좁고 길게 이렇게 만들어 놨다. 탁자처럼. 그것을 목로라고 한다. 어느 술집에 나가도 일단 상이 있어야 되겠죠. 이미 고정시켜 놓은 그것을 목로라고 한다. 그래서 목로주점은 목로술집이라고도 하고 목로를 차려놓고 술을 파는 집이다. 그렇다고 보면 대부분의 술집에서 이동식 상이 아닌 다음에야 대부분 다 목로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재질이 나무가 아닌 것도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목로주점이라고 한다. 설명이 글쎄요. 저도 말씀을 드리고도 구체적으로 어느 술집을 목로주점이다 하는 경우는 잘 들어보지도 않고 써보지도 않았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런 말을 가끔 듣죠. 또 술청이다. 술청. 선술집에서 술을 따라 놓는 것이다. 널빤지로 길고 넓직하게 상처를 만들어 놨다. 저는 막 술청이 목로하고 비슷한 개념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 네. 자, 글자를 한번 볼까요? 이거 밥그릇 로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흑토를 붙이면 검은 흙이다. 검은 흙로 이렇게 된다. 원래 이것은 밥그릇이기도 하고 화로를 뜻하기도 했다. 그런데 화로를 뜻하는 것이 일단 밥그릇으로 많이 쓰이다 보니까 여기 다시 불화를 붙여서 화로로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목로라고도 한다. 자, 글자 자체는 상당히 복잡하게 보입니다만 이 글자를 제대로 알면 좀 쉽겠죠. 여기에 원래 이것 자체가 로다. 그리고 여기에 이것도 자체 검다는 뜻도 있고 그릇이라는 뜻도 있는데 그릇이라는 뜻을 확실히 나타내기 위해서 또 그런 명을 붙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초두를 붙이면 갈대다. 갈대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서울에 노원구가 있죠. 노원. 서울 저 북쪽에 있습니다. 갈대 벌판이 모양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산맥 중에 노령산맥이 있다. 그것도 이 로자를 쓴다. 네, 글자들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런데 또 관련된 글자가 있습니다. 이 밥그릇 로를 써서 리어로 발음이 나는 글자들이 또 몇 개 있습니다. 네, 리어. 자, 집호자. 집엄이죠. 네, 집엄자를 넣고 안에 밥그릇 로를 넣으면 오두막집이다. 이것은 집을 뜻하는 글자죠. 그래서 유비가 제갈공명을 삼고초려했다. 세 번이나 찾아갔다. 풀초자, 아주 글쎄요, 뭐 초가집이겠죠. 그래서 려를 찾아갔다 할 때 삼고초려 나온다. 그리고 여기에 마음심을 붙인다. 또는 생각사를 붙였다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생각하려다, 고려해보겠다 하는 그런 뜻의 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수를 또 붙이면 걸러낸다는 뜻이에요. 걸러낸다. 그래서 우리가 여과를 한다. 어떤 불순물을 걷어내기 위해서 물을 예를 들어서 여과를 시킨다든지 여과장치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이때 쓰는데 가끔 다들 쓰는 그런 글자들입니다. 좀 복잡하지만 이 밥그릇 로를 제대로 알면 좀 알기 쉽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나라의 노태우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 다 이 노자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한자를 잘 안 쓰다 보니까 글쎄 어떤 노자를 쓰는가 궁금할 수 있겠죠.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에밀 졸라, 앞에서 말씀드린 에밀 졸라의 목로주점이라는 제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는 것이에요. 저는 이런 세계적인 명작이나 이런 데서 한자 낱말은 항상 좀 우리나라는 어떻고 일본은 어떻고 중국은 어떻고 좀 새겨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찾아보니 일본은 이것을 번역을 이자카야라고 했습니다. 그럴듯하죠. 그리고 중국은 소주점, 작은 술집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당초에 에밀 졸라가 이 생각한 제목이 있답니다. 제르베즈 바르카의 소박한 삶이다. 이 여주인공이에요. 이 소설에. 이 사람의 소박한 삶. 아주 기구한 운명으로 결국은 어렵게 어렵게 살다가 아주 비극적이고 비참한 생을 고하는 여인의 생을 담담하게 사실적으로 그린 작품이다. 이렇게 됐는데, 막 그렇게 했는데 이것을 막 프랑스 말로 라소모아라고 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걸 알 턱이 없겠죠. 제가 프랑스어를 모르니까. 그래서 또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 작품에 자주 등장하는 술집의 이름이다. 이 여주인공은 사실은 세탁소 일을 합니다. 그런데 자관 이 작품 속에 술집이 자주 등장하는데 그 술집의 이름이다. 그 뜻은 무엇이냐? 저급한 술집이다. 또는 이 같은 낱말이 도살용 몽둥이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결국 합치면 알코올로 사람을 죽이는 술집이다 라고도 까지도 해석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 작품의 제목에 대해서 연구한 학자의 어떤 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에밀 졸라의 목로주점, 이연실의 목로주점, 네, 막 그런 이러한 글자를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목로주점, 네. 우리가 지금 잘 쓰지는 않는 글자입니다만 노래가 한번 대유행을 한다든지 또는 유명한 작품이 이렇게 번역이 된다든지 하면 이 제목이 잘 바뀌지 않습니다. 계속 대대로 이어지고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수고하셨습니다.